세 개 동영상 잘 보셨죠? 바로 시행, 그리고 사건, 표본 공간, 이 세 가지 확률과 관련된 용어였습니다. 일단 이렇게 진행하려고 그래요. 일단 한글 프로그램, 아래 한글 프로그램 있죠. 그거 한번 열어볼까요? 제가 이제 한글 여기 프로그램에 이렇게 글씨를 막 쭉 입력하면 여러분들은 제가 입력한 내용 그거를 이제 보면서 그대로 여러분의 컴퓨터에 지금 띄어져 있는 한글 프로그램에 거기다가 이렇게 같이 입력을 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기초통계 계산 과목이지만 기초통계 계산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도 한글 입력 이런 연습도 같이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글 이 프로그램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식 부분 이런 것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같이 알려주면서 기초 통계 과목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뭐 이해되시죠? 네. 이해 안 돼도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할 일은 여러분 컴퓨터에 한글 프로그램을 열어라 입니다. 네. 이제 제가 입력하는 대로 따라서 입력하세요. 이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근데 입력 도중에 수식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수식 부분이 나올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좀 천천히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여러분 잘 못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이제 강의가 끝날 텐데 매주 강의가 끝나면 과제를 여러분들이 제출해야 돼요. 근데 그 기초통계 계산의 과제는 지금처럼 제가 이제 기초통계 계산 이렇게 치면 여러분들도 같이 쳐가지고 이렇게 칠 거예요. 물론 제가 딱 끝내면 여러분도 이제 탁 똑같이 끝낼 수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제가 다 쳤는데 조금 이제 늦게 아직 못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다시 한번 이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 한글 문서 작업을 통해서 이 기초 통계 계산 개념을 여러분들이 익혀서 요거를 저장을 해가지고 이 클래스로 제출을 이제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진단평가하고 마찬가지로 e클래스도 우리 바로 졸업해서 3, 4학년 과정에 진학한 학생들은 야, 이거 과제 저장해서 <laughs> e클래스로 제출해 하면은 뭐 금방 할 수 있는데요. 졸업한 지 10년 이상 된 학생들을 위해서 e클래스 과제 제출하는 것도 잠깐 설명을 이따가 드리겠습니다. 일단 한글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이게 글씨가. 그래서 글씨를 좀 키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상관없고요. 저만 좀 세팅을 다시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대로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키보드에서 F키가 있어요. F 1, 2, 3, 4, 5, 6, 7, 8, 9, 10, 12까지 F키가 있는데 그 function 키라고 그래요. 그래서 F7번을 이렇게 누르면요. F7번을 누르면 편집용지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예, 요 간격만 좀 바꿔보겠습니다. 왼쪽 20, 오른쪽 20. 예. 자, 이것만 좀 바꿨고요. 그 다음에 요 지금 함초롱 바탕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나눔 고딕이라고 바꾸겠습니다. 요거는 20 정도. 예, 그래서 통계 계산. 예, 이렇게 하면 잘 보이죠? 예. 자, 통계 계산. 네, 용어를 알아봅시다. 이런 식으로. 예, 제가 기초 통계 계산 확률의 용어를 알아봅시다. 이렇게 타이핑을 쳤는데요. 여러분도 제가 치는 거와 똑같이, 네, 보고 여러분 컴퓨터상에서 기초 통계 계산 확률의 용어를 알아봅시다. 이렇게 타이핑을 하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수업이 다 끝나면 이거를 저장해서, 네, 여기 저장해서 이제 e클래스의 과제 제출하는 부분에다가 제출을 해달라 이거죠. 네, 이해됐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거 지워보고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지울 때는 뭐 백스페이스 바로 눌러서 지워도 되고요. 뭐 이렇게 쭉 드래그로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 키보드의 delete 키를 이용해서 지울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컨트롤 F10, 컨트롤 F10 한번 눌러볼까요? 컨트롤 키하고 F10 키. 그러면 이런 문자표 입력이라고 나옵니다. 문자표 입력. 여러 가지 문자표가 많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전각기호의 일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좀 올려보면 여기 bullet 기호라고 있어요. Bullet 기호. Bullet 기호. 그 bullet 기호를 하면 이렇게 네모나 동그라미, 삼각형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제일 첫 번째 요거 네모의 제일 가장 작은 부분, 자, 클릭을 해주고 선택해주고 넣기, 예, 합니다. 그러면 예, 요 표가 하나 들어왔죠. 예, 자, 타이핑을 시행, 쉼표 한 칸 띄고 사건, 쉼표 한 칸 띄는 거는 스페이스바, 키보드에 스페이스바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눌러주면 한 칸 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본 공간, 예, 그래서 컨트롤 F10 하면 이제 문자표에서 bullet 기호로 해서 집어넣고 시행, 쉼표, 스페이스바, 사건, 쉼표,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표본 공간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충분히 올 수 있죠. 예, 엔터, 키보드에 엔터키 한번 눌러주면 밑으로 내려가죠. 엔터키, 엔터키, 엔터키 쭉 내려갑니다. 백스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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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페이스 하면은 다시 원래대로 올 수 있습니다. 예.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 엔드 버튼이 있어요. 엔드 버튼 누르면 이렇게 문단의 제일 끝으로 갑니다. 그다음 홈 버튼이 있어요. 키보드의 홈 버튼, 홈 버튼 누르면 처음으로 이렇게 오죠. 네. 화살표 키로 한 칸 밑으로 화살표 키 내리면, 예, 이렇게 내려올 수 있죠. 다 아는 거죠. 자, 여기서 박스 한번 쳐볼게요. 박스는 표 기능이 있습니다. 표 기능. 표 기능에 표를 꾹 마우스를 누르면, 예, 이렇게 마우스를 내릴 때마다 박스를 여러 칸 칠 수 있죠. 이쪽으로도 여러 칸 칠 수 있습니다. 여러 칸 또는 이렇게 하면은, 예, 표를 그릴 수 있죠. 예, 그래서 하나만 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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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 자, 이렇게 하면은 표가 하나 만들어졌고 깜빡깜빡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 함추롱 바탕으로 또 나왔네요. 그래서 다시 저작권 때문에 나눔 고딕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폰트 크기는 20 폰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예. 어떻게 하면 되죠? 컨트롤 F10, 컨트롤 F10 키 누르고 bullet으로 가서 동그라미 제일 작은 것을 했습니다. 자, 컨트롤 F10. 자, 아까 했으니까 그 bullet 기호로 와 있죠. 예, 그래서 이 bullet 기호에서 두 번째, 예, 동그라미 넣기 이렇게 했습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시행, 네, 시행 쳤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한 칸 띄고, 예, 땡땡 키보드에 보면 땡땡 버튼이 있습니다. 약간 띄고 스페이스바죠. 스페이스바. 주사위를 던지는 행동. 이거 쳤습니다. 시행. 주사위를 던지는 행동. 예. 가로 열고 동일한 조건 아래에서 여러 번 반복, 가로 닫고. 예. 그래서 시행은 주사위를 던지는 행동인데 동일한 조건 아래에서 여러 번 반복. 예, 여기서 지금 마우스를 움직이면 막 바뀌어요, 형태가. 예, 근데 이런 형태, 이렇게 이런 형태로 됐을 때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이 표가 선택이 됩니다. 표가. 예, 표가 선택된 상황에서 키보드의 P 버튼을 누르면 표를 고칠 수 있는 그런 상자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글자처럼 취급, 요거 글자처럼 취급, 요거를 꼭 눌러주기 바랍니다. 글자처럼 취급. 자, 설정. 네. 아무것도 없는 변한 것 같지 않지만, 네, 이 상태에서 여기 바탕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옮긴 다음에 왼쪽 마우스 버튼 하면 이제 이렇게 되죠. 자, 다시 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마우스를 이 안으로 클릭해서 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F5번 키를 누르면 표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표가 선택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키보드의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표가 커집니다. 쭉 커져요. 네, 표가 커집니다. 쭉쭉 커집니다. 네. 네. 아, 이 상태가 최고로 커지네요. 아, 더 이상 안 커지네요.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이 용지에 화면을 좀 바꾸는 게 있다라고 했죠. 여러분은 안 바꿔도 돼요. 여러분은 이 글자 크기를 10으로, 10이나 좀 뭐 그 정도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안 바꿔도 되는데, 저는 이 글자 크기를 20으로 했기 때문에 제가 쓸 수 있는 그 용지가 요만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뒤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글자 용지 크기를 좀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용지 크기 바꾸는 거 뭐라고 그랬어요? 크기 바꾸는 거, 용지 크기 F7, F7 눌러서 가로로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가로. 저는 가로로 바꿔보게. 용지를 세로에서 가로 형태로 바꿉니다. 그러면 조금 폭이 넓어지겠죠. 네. 자, 이렇게 했으니까 나오네요. 여기 여백이 조금 이렇게 생기네요. 어디까지 여백이 있나 한번 볼까요? 네. 아, 요까지. 네.
요까지. 예, 요까지 있네요. 자, 다시 빠져나와서, 빠져나올 때는 여기다 대고서 클릭을 하면 되죠. 다, 이게 입력하는 거 다 알죠? 예, 그래서 혹시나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봐 이렇게 한 번씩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이해가 안 되면 이 강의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그런 것을 잘 이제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여기 표 안으로 들어가서요. 표 막 커서를 대고 여기다 대고서 클릭하면 이 안으로 깜빡깜빡 합니다. 자, 엔터를 한번 쳐볼게요. 엔터를 치면 밑으로 내려가죠. 예. 자, 할 수 있겠어요? 예, 컨트롤 F10. 그러면 아까 바로 선택했던 게 있죠. 그 상태에서 넣기 버튼 누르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사건, 네, 스페이스바, 땡땡, 스페이스바, 1이 나오던지, 2가 나오던지, 발생되는 결과. 네. 자, 사건 1, 1이 나오든지 2가 나오든지 발생되는 결과. 자, 엔터 치고, 엔터 치고. 자, 컨트롤 F10, 네, 넣기, 표본 공간, 표본 공간, 어떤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들의 집합. 네. 표본 공간, 어떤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들의 집합. 자, 그래, 자, 이 상태에서 F5번 한번 눌러볼까요? F5번. 자, 그러면 이렇게 표가 이렇게 전체 선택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줄간격이라고 되어 있네요. 줄간격을 조금, 네, 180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아까는 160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180. 네. 표 안으로 들어가면 180으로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표 바깥에는 160, 표 안은 180. 네. 자, 시행, 사건, 표본 공간. 아, 잠깐만요. 다시 이 표 한번 다시 선택해 볼까요? 그러면 표 안으로 클릭한 다음에 F5번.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하고 화살표 밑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이게 조금 표가 컨트롤하고 화살표 위로 하면 표가 좁아졌고, 표를 확대. 네, 이렇게 했습니다. 확대. 네. 자, 다시 ESC 버튼으로 해도 요 검은색이 없어집니다. ESC 버튼. 네. 자, 됐죠.
그러면은 자, 우리 지금 시행과 사건 표본 공간 여러분들이 저 동영상에서 계속 많이 배웠습니다. 시행과 사건과 표본. 근데 시행은 결국은 행동이죠. 행동. 행동. 주사위를 던지는 행동, 시내버스를 타는 행동, 또 우리 4.15 때 총선이 있는데 투표를 하는 행동, 이런 행동입니다. 행동. 근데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중요한 거. 동영상에서 중요한 거. 조건이 동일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조건이 동일해야 된다. 그런 거죠. 주사위를 한 번은 이렇게 툭 던지는데 뭐 1m 이상 던지게 한다. 근데 두 번째 던질 때는 뭐 10cm만 이렇게 던지고, 세 번째 할 때는 막 2m 던지고, 이렇게 하면 예, 동일한 조건이라고 얘기를 할 수 없죠. 그래서 이 확률을 계산할 때 시행을 어떻게 할 것이냐, 즉 조건을 어디까지 허용할 것이냐. 자, 주사위를 던져라 하는데 뭐 30cm, 여기 바닥에서 30cm 정도 그 안에서 이렇게 높이로 던져라. 그렇게 꼭 조건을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게 중요합니다. 시행에서는 이 조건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요. 조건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예, 그 다음에 사건은 뭐냐면, 사건은 이건 행동이죠. 행동이고, 즉 공부를 얘기하면 시행은 이제 행동, 과정이죠. 과정이고, 공부를 해서 내가 뭐 목표를 달성했다 하는 것은 사건이 됩니다. 즉 결과죠. 결과. 예, 결과. 예. 그래서 행동이 있고, 확률은 행동이 있고 결과가 있다라는 거죠. 결과. 예, 행동이 있고 결과. 그런데 그 행동을 우리는 확률 용어로 해서 시행이라고 하고, 결과는 확률 용어로 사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표본 공간은 뭐냐면요. 표본 공간은 어떤 걸 시행하고 그 사건이 나오죠. 근데 그 사건이 주사위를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1이 나올 수도 있고 2가 나올 수도 있고 3이 나올 수도 있고 4가 나올 수도 있고 5가 나올 수도 있고 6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나올 수 있는 모든 것들의 집합을 우리가 표본 공간이라고 합니다. 표본 공간. 그래서 예를 들면 예, 1, 주사위 던지기 표본 공간. 주사위 던지기 표본 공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영어로 바꾸고 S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S, 영어로 바꾸고 S라고 그랬어요. 네, S. 다시 한영 한글로 바꾸고, 네, 한 칸 띄고 는, S는, 네, 이게 집합 표시죠. 집합 표시. 1, 2, 3, 4, 5, 6 집합 가로 닫고, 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르게 표시를 해볼게요. 예, 2 주사위, 네, 던지기 표본 공간, 네, 또 S는 집합 표시. 이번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주사위 던지기 표본 공간 S는 1, 2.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가로 없이 표현해도 되고요. 하나이기 때문에, 결과가 하나이기 때문에, 단순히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또 이렇게 가로를 쳐서 표현해도 되고, 원래는 이게 이제 오리지널 표현법입니다. 표본 공간의 표현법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결과가 하나이기 때문에 저렇게 그냥 가로 없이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칸 더해서 예, 3번 한번 들어볼게요. 주사위 두 개를 던지기 표본 공간, 이렇게 볼게요. 네. 주사위 두 개를 던질다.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질 때는요, 네, 주사위 두 개를 던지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던지면 첫 번째 주사위는 1이 나올 수 있고 두 번째 주사위는 2가 나올 수도 있죠. 또는 뭐 첫 번째 주사위는 1이 나올 수 있고 두 번째 주사위도 1이 나올 수 있어요. 첫 번째 주사위가 6이 나올 수 있고 두 번째 주사위가 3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냐? 자, 첫 번째 주사위 1, 1, 첫 번째 주사위 1, 2, 네. 첫 번째 주사위 1, 3, 뭐 이런 식으로 쭉 계속 표현이 될 수 있죠. 네. 자, 한없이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컨트롤 F10 문자표에 그런 게 있습니다. 기호들이 컨트롤 F10에서 어디로 가냐? 전각기호의 일반, 전각기호 일반으로 가면 요 표시가 있죠. 요 표시. 요 표시가 땡땡땡 생략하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요 표시 클릭하고 넣기. 네, 저거 한번 더 넣어줘야 됩니다. 두 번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두 번 넣습니다. 그 다음에 쉼표 하고 어디까지? 네, 첫 번째 주사위가 6, 두 번째 주사위가 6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해주면 더 좋겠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폰트가 작으니까 저처럼 안 해도 되죠. 자, 폰트 10으로 바꾸면 이 안으로 다 들어오죠. 그러면 표도 이렇게 줄여야 되겠죠. 이렇게 쫙 줄여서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저는 폰트가 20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죠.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박스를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화살표를 쭉 누르면 내가 원하는 데까지 박스 이렇게 해야 되네요. 안 되죠? 오른쪽 선이 이렇게 하면 보입니다. ESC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면 지저분하니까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여기 표가 조금 작죠. 그래서 여기다 놓고 F5 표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키 화살표 하면 표가 이렇게 됐죠. 됐습니다. 자, 이 S에 대해서 한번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S는요, S는 그 영어로 sample, S A M S A M P L E, sample space, space. 예, 그래서 sample space라고 합니다. sample space. 그래서 그 S의 약자를 써서 이렇게 확률에서 S라고 표현하면, S라고 표현하면 뭐다? 표본 공간을 의미한다. 표본 공간은 뭐냐면 일어날 수 있는 결과, 즉 사건이죠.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을 모두 표현한 것, 그게 표본 공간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시행과 사건, 표본 공간, 여러분의 앞에서 동영상을 많이 시청을 했죠. 그래서 그걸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시행, 사건, 표본 공간, 이거를 이렇게 한글 프로그램을 쳐서 온라인 이렇게 판서 제가 입력하고 여러분이 한번 따라서 입력해서 이렇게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졸리거나 그런 것이 좀 덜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뭐 한다고요? 네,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면 되겠죠. 저장해서 요거를 잘 정리를 해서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요 밑에 과제를 하나 더 부여를 하겠습니다. 자, 아까 했던 것들이 여기 밑에 최근 사용한 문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클릭하고 그래서 추가 과제 이제 자, 추가 과제는 뭐냐면, 예, 제가 이렇게 했는데 시행 사건 표본 공간, 예, 시행 사건 표본 공간을 주사위를 예를 들었어요. 주사위를 예를 들었는데 주사위 말고 다른 예를 여러분이 한번 들어서 이거 정리하는 겁니다. 자, 복사 한번 해볼게요. 자, 박스, 표 박스 선택했고, 예, 여기다 놓고 다시 박스 선택했고 복사 명령은 뭐예요? 컨트롤 C, 컨트롤 C죠. 컨트롤 C 누른 다음에 예, 원하는 곳에 갖다 놓고 컨트롤 V 하면은 이제 예, 과제인데 요 안에 내용들이 주사위가 아니고 요 안에 내용들이 예, 요 안에 이 내용들이 이만큼이 주사위가 아니고 다른 거죠. 다른 거. 예를 들면 뭐 전화 설문조사에 대한 확률을 예를 들 수 있죠. 그럼 시행은 전화를 건다. 예, 근데 동일한 조건이야죠. 그래서 이 동일한 조건을 여러분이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동일한 조건. 예, 쉽지 않아요. 동일한 조건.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전화로 설문조사한다. 그러면 전화로 설문조사. 근데 저 동일한 조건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저 동일한 조건이. 그래서 자, 결과는 뭐예요? 결과는 yes, no. 뭐 아니면 1번, 2번, 3번 뭐 이런 식이 되겠죠. 네. 그러면 표본 공간은 뭐예요? 네. 전화 설문 결과 S 한 다음에 여기 뭐 1번, 2번, 3번 또는 yes, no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쉬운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어떠한 예를 하나씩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써서 제출을 해주면 됩니다. 조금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자, 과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 정리하는 이제 한글 파일을 e클래스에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시행 사건 표본 공간, 요거는 이제 여러분 입력한 거죠. 그래서 입력한 거 그냥 요거는 입력한 대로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과제 그 밑에다가 과제 해가지고 요 안에 있는 내용을 삭제하고 여러분이 어떤 다른 내용을 잘 생각을 해서 여기에 입력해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